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2024년에 사용했던 플래너들 중에 망한 플래너 돌아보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laughs> 그렇다고 100% 망한 건 아니고요. 제가 정말 너무 매력이 있어서 샀던 플래너인데 그거 외에 또 다른 플래너들을 계속 계속 구입을 하게 되면서 한 가지 플래너에 계속 기록을 하지 못하게 돼버리는 일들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다 끝내지 못한 <laughs> 플래너들에 대한 리뷰가 되겠습니다. 우선 대표적으로 이 세 아이를 들고 왔어요. Nisha Fernando B6 사이즈, 그리고 Sterling Ink의 Weeks 사이즈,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한 Hobonichi A5입니다. 호보니치 커즌 A5입니다. 그러면 얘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Nisha Fernando는 제가 작년 말에 보자마자 반해버려서 샀던 플래너인데요. 얘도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아요. 해외에서 오는 거라, 제가 이제 미국에 사는데도 얘도 해외에서 오는 거라 가격이 제법 비쌌습니다. 70불이 넘었던 것 같아요. 이거 한 권에. 이 아이가 70불어치의 역할을 했느냐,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망한 플래너 <laughs> 쪽에 이게 라인업을 세운 것 같고요. 이 아이의 구성은 대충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Yearly Glance가 있고, 그리고 habit tracker가 있고, 그래도 보면은 뭘 쭉 했어요, 하기는. 그리고 여기 이제 meal tracker라고 해서, meal planner라고 해서 식단을 적을 수 있는 1년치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플래너를 사실 구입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됐는데, 새로운 플래너에 대한 열망이 참 쿼터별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뜨문뜨문 썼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기억날 때 꺼내가지고 중간중간 써줬었고요. 얘가 들고 다니는 메인 플래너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monthly 부분은 사실 쓴 것도 있고 안 쓴 것도 있어요. Weekly reading journal을 하려고 했는데 올해는 정말 너무너무 바빴어요. 책을 읽을 시간도 거의 없었고 그런 책을 읽은 거를 정리할 시간도 정말 없더라고요. 책 제목이나 적었으면 정말 다행이었을 그 정도로 너무 바빴어서 지금도 바쁘고 있고요. <laughs> 그래도 가끔 이렇게 weekly 쓰고 싶으면 이렇게도 써봤고, 이렇게 weekly를 또 열심히 써준 때도 있었습니다. 이때 아마 다시 이 플래너가 아쉬워서 여기 이 양식에 꽂혀가지고 이렇게 또 열심히 썼던 것 같아요. 보니까 방학이네요. 방학 때는 플래너 쓸 시간이 있어서 그나마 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썼던 것 같고, 그리고 다시 이제 8월 말 아이들 개학하고 저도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비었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daily가 나와요. 보시면 여기 월요일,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한 페이지를 주말 이틀로 나누는 게 저는 조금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쓰다가 주말만 되면 이 기록하는 공간 때문에 뭔가 조금 자꾸 걸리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써준 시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감사, 반성, 확언, 칭찬, QT 이런 거는 제가 모닝 저널에 쓰는 거예요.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1시간 정도 시간을 들여서 묵상하면서 깊이 생각하면서 어제를 반성하면서 쓰는 것들인데 그걸 여기에다가 썼던 적도 있었고요. 이렇게 데일리 기록을 같이 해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또 중간에 쉬다가 이렇게 사진도 붙여보고, 제가 이래서 이런 플래너들을 못 버려요. <laughs> 다 갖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사진을 일단 붙였다는 걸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크기 때문에. 네. 이렇게 또 여름에 이 앞에 위클리 열심히 쓸 때 여름에 정말 잘 써줬고요. 지금 현재 한 2, 3일 전부터 여기에 다시 이제 모닝 저널을 쓰기 시작했어요. 아마 별일이 없으면 이 아이는 끝까지 이제 연말까지 모닝 저널을 쓰게 될 예정입니다. 반은 성공하고 반은 실패했어요. B6가 A5보다는 작지만 제가 선호하는 플래너 사이즈보다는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는 네, 여기까지 <laughs> 반 성공, 반 실패, 반반이 돼버렸고요. 얘는 호보니치 윅스가 아쉬웠던 점이 보완이 된 것 같아서 샀던 플래너예요. 호보니치 윅스는 호보니치 윅스 메가여도 이거에 한 반 정도 되는 크기 정도 되는데요. 그럼 걔는 엑스트라 페이지가 270 몇 페이지인데 얘는 지금 페이지 수만 보면 369페이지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페이지씩 써도 1년을 충분히 쓰고도 조금 남는 페이지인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얘도 이렇게 <laughs> 무계획이 유계획 이런 것도 써놨었고요. Yearly Glance에는 이제 몸무게 트래킹을 조금 했었어요.
이렇게 나름 이런 거 붙여가지고도 썼었네요. 이 Nisha Fernando에 없는 상반기 기록이 여기 조금 들어있나 봐요. 언제부터 썼는지도 모를 만큼 제가 하도 왔다 갔다 하면서 써가지고 그러네요. Nisha Fernando에는 3월 기록이 없었는데 여기는 3월 기록이 있지요. 그리고 나선 쭉 없습니다. 뜨문뜨문 있죠, 기록이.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자유노트 부분에 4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4월을 이렇게 또 열심히 잘 써줬네요. 이 아이는 뒤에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냥 자유노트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마음대로 journaling을 할 수 있는 노트인데 제가 날짜가 써져 있는 게 편할 때도 있고 날짜가 써져 있는 게 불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날짜가 써져 있는 이런 노트를 한 권을 가지고 있고요. 날짜가 안 써져 있는 노트도 한 권을 꼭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쓰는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떨 때는 이게 편하고 어떨 때는 이게 편해요. 근데 이 날짜 있는 노트의 단점이 이게 날짜 없는 게 편하다고 해서 여기다 써버리면 여기다 기록할 게 <laughs> 없어지잖아요. 참 그래서 이 빈 공간을 쳐다봐야 되는 그런 좀 괴로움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여기에 날짜를 열심히 하고 위클리도 만들어 가면서 좀 열심히 써줬네요. 이때는 다른 거 없이 timetable, daily routine을 따라가는 것과 그리고 to-do list를 쓰는 거를 했네요. 아마 이때부터 제가 개인적인 일들을 이런 하루의 플래닝에다가 넣는 거를 조금 싫어해서 그걸 분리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설교도 있고 한국학교 거도 있고, 그쵸. 앞에 데일리 루틴이 있었으면 이제 뒷부분에다가 journaling을 하는 그런 식으로 했었고, 5월달 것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텅텅 비어있는 거 보니까 5월달 것도 <laughs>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놓고 기록을 다른 데다가 해버렸다. 저는 항상 이렇게 셋업을 해놓고 나면은 그거에 너무 힘들고 지쳐서 그런지 다른 플래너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6월 달도 버짓 가계부 쓴다고 셋업을 해놓고 안 썼어요, 거의. 그리고 나서 지금 10월 달에 가방에 그냥 넣고 다니면서 크게 날짜나 공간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그냥 가볍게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쓰고 싶을 때 쓰고 있어요. 아직 페이지가 한참 남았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써야 할지 좀 고민을 하고는 있지만 일단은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laughs> 열심히 또 펼쳐봐 주고 있어요. 얘도 반은 성공하고 반은 실패한 걸로. 그리고 이제 가장 망한 아이는 바로 이 아이죠. 호보니치 A5. 제가 이런 토모에 리버 종이, 얇은 종이를 사용하는 플래너에 처음 이제 입문하게 됐던 게 호보니치였어요. 그래서 호보니치에 대한 미련을 끝끝내 못 버리고 매년 실패해도 계속 계속 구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올해도 여전히 또 <laughs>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해버렸어요. 얘는 정말 제가 거의 기록을 안 한 플래너인 것 같아요. 지금 중간중간 생각날 때 좀 기록을 해줬는데 이렇게 위클리를 잘 써주고 이렇게 심플하게 쓸 때도 있었고 이렇게 또 어느 날은 또 이렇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 적도 있었고 이건 여행 중 기록이네요, 보니까. 여행 갈 때 이 무거운 걸 왜 갖고 갔지? <laughs> 이 뒤에는 위클리가 다 텅텅 비어 있어요. 약간 이런 거를 보면은 아까 이제 여행 기록처럼 꼼꼼하게 채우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저는 또 이런 기록을 채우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이렇게 넓은 데다가 조금 더 많이 쓰고 싶은 또 욕망이 있거든요. 참 마음이 변심이 심합니다. 여기다가 이거를 사놓고 이걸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모닝 저널을 쓰기도 했었어요. 확실히 공간이 많으면 생각하는 것도 많고 조금 쓸 것들도 많기는 해요. 그래서 그래도 초반에 이렇게 몇 개월은 여기다가 다 써줬어요. 여기다 쓰다가 이제 Nisha Fernando로 넘어갔던 것 같고요. 그 후에는 진짜 거의 텅텅 비었죠. 7월 달에도 잠시 일로 갈아탔다가 또 비었다가 이제 최근 들어서 이 아이를 침대 옆에다가 놓고 그냥 저녁에 자기 전에 끄적이는 용도로 사용을 좀 했어요. 여기서 제가 약간 이 호보니치를 보면서 현타가 왔던 게 올해도 플래너의 계절이 또 돌아왔잖아요. <laughs> 지금 플래너 커뮤니티는 난리가 났거든요. 2025년 플래너를 구입을 해야 하니까.
왜냐면 어떤 아이들은 제때 나왔을 때 사지 않으면 벌써 다 팔려서 구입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약간 그런 조급함 때문에 보통은 9월부터 이제 꾸준히 플래너를 구입하고 pre-order를 해놓는데, 저도 그래서 몇 가지 플래너를 pre-order도 해놨고, 특히 스털링 잉크에서는 되게 다양한 사이즈의 플래너를 이미 구입을 다 해놨었어요. 그런데 어제를 시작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시 커뮤니티에 올려서 팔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내년에는 이렇게 미리 날짜가 쓰여 있는 그런 플래너를 사용하기보다는 이런 날짜가 쓰여 있는 플래너가 아예 없으면 저는 또 심리적으로 불안하니까 <laughs> 이런 거는 한 개나 두 개 정도 갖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자유노트에다가 자유롭게 써볼 예정이에요. 2025년 플래너 결정되면 꼭 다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남은 기록들도 행복하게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